안녕하세요, 구은화입니다. 오늘은 발표, 프레젠테이션, 강의를 할 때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 품목, 바로 프리젠터죠. 프리젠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프리젠터 중에서도 장안의 핫한 인싸템, 간지템이라고 불리고 있는 짜잔, 요겁니다. 로지텍 스포트라이트 프리젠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아, 프리젠터 하나 장만해야지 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관심 있게 지켜봐 주세요. 우리가 빔포인터 또는 레이저라고도 불리는 이 도구의 공식 명칭은 프리젠터입니다. 아, 발표나 강의를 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프리젠터 하나쯤 갖고 계시잖아요. 저는 음, 저는 요렇게 <laughs> 네. 저는 이렇게 네 개를 갖고 있어요. <laughs> 혹시라도 이제 강의를 갖다가 두고 올까봐 불안해서 가방에 여분을 챙겨 다니는 게 습관이 됐는데요. 지금까지는 이 쓰리엠이 두 종류, 그리고 로지텍이 두 종류 해서 네 개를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음, 오늘 소개해드릴 프리젠터는 로지텍 스포트라이트 프리젠터입니다. 프리젠터계의 아이폰이라고 할 만큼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사랑받고 있지만 아, 높은 가격대 때문인지 실제로 사용하는 분은 많이 만나보지 못했어요. 이 로지텍 스포트라이트의 매력을 디자인, 기능, 가격 이 세 가지 측면에서 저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짜잔! 이게 바로 아, 로지텍 스포트라이트 제품 박스입니다. 오픈을 해볼게요. 자, 오픈을 해보면 이렇게 본체하고 유에스비 연결 포트가 있어요. 어, 유에스비 연결 포트가 어딨냐고요? 바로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빼면 이게 바로 이 유에스비 연결 포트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박스 아래는 하단에는 이렇게 커버를 벗기면 이 하단에 아, 이 C타입 케이블이 있어요. 그래서 충전도 할 수 있고 C타입 충전 케이블 있고, 그리고 그 아래 하단에는 이렇게 가죽 커버, 가죽 케이스 고급스럽죠? 네, 이런 케이스하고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컬러는 이 슬레이트라고 하는 회색하고 골드, 그리고 나중에 레드가 출시가 됐는데요. 저는 초창기에 사가지고 이 골드를 구매를 했어요. 그런데 아, 레드를 볼 때마다 나도 사고 싶다 하는 그런 후회를 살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레드를 하나 또 영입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은은한 사-, 광택이 나는 본체는 한눈에 보기에도 굉장히 슬림하고 또 미려합니다. 그렇지 않으세요, 여러분? 다른 프리젠터와 다르게 버튼이 세 개밖에 없어요. 여기 하나, 둘, 세 개. 버튼이 세 개밖에 없어서 어, 굉장히 좀 심플하고, 그 유에스비 연결 포트 길이가 다른 유에스비들보다 반밖에 안 된다는 점, 그리고 그나마 그 중에 반은 또 실리콘이라는 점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이 헤드에 레이저 이 빔 발사구가 없어요. 그것도 굉장히 특이하고 모든 기능이 이 세 개의 버튼 안에 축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프리젠터계의 아이폰이라는 별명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립감은 이 개인마다 호불호가 있겠지만 너무 두껍지도 또 너무 얇지도 않은 적당한 두께감에 무게감도 굉장히 적당해요. 그리고 이 금속 표면이 주는 차가운 느낌, 아, 저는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다른 프리젠터들이 대부분 요렇게 이제 십 센티미터 내외예요. 십 센티미터 미만인데 스포트라이트 프리젠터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길어서 불편하다고 느끼시는 분도 있을 것 같지만 저는 오히려 길어서 조금 더 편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제 기능을 살펴볼 텐데요. 버튼이 세 개밖에 없는 이 스포트라이트를 다이나믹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홈페이지에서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활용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로지텍 스포트라이트 홈페이지를 방문해서 저와 함께 이 소프트웨어도 다운받고 소프트웨어에서 이 기능들 설정하시는 걸 함께 시뮬레이션 하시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로지텍 스포트라이트 프리젠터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홈페이지에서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받아서 기능들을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기능 및 소프트웨어 탭에서 피씨 사양에 맞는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소프트웨어를 실행을 해 보겠는데요.
따닥 실행을 하면 아, 요런 창이 바로 나오는데, 처음에 연결을 하면 이제 수신기를 꼽으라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수신기를 꼽든지 아니면 블루투스로 페어링을 해서 연결을 하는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 지금 배터리가 오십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알림창이 뜨고 있죠. 그러면 이제 이 C타입 배터리 충전기를 이용을 해서 충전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제 기능을 둘러보기, 그리고 추가로 설정하기, 지원, 그 다음 종료에 대한 이런 설정 버튼이 있는데, 추가 설정 버튼에는 포인터의 속도를 좀 느리게 할 것이냐 빠르게 할 것이냐도 있고요. 그 다음에 경고, 우리가 진동의 강도를 저는 중으로 할게요. 그리고 시간 경고와 배터리 경고도 있습니다. 연결은 어떻게 할 것이냐, 수신기로 페어링 할 것이냐 아니면은 블루투스로 연결할 것이냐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정보 탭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포트라이트의 추가 기능을 설정을 하는 버튼이었고요. 그럼 이제 메인으로 가서 메인 버튼인 기능을 설정하는 이 탭은 네 개가 있어요. 첫 번째 탭은 타이머, 그리고 그 아래 세 개는 이 스포트라이트의 버튼이 세 개가 있잖아요. 그 세 개의 버튼에 대한 기능 설정 탭입니다. 저는 타이머를 삼십 분으로 해두었는데 여기 보면 이제 사용자 지정 시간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뭐 오 분이면 오 분, 십오 분이면 십오 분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서 매우 유용하고요. 그리고 첫 번째 이제 포인터 기능입니다. 이 포인터는 맨 위에 버튼이죠. 그래서 하이라이트 기능, 확대 기능, 디지털 레이저 기능 이렇게 세 가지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셋 중에 하나만 사용할 수도 있고 세 개를 동시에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세 개 전부 사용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on 버튼을 두었고요. 어, 그럼 세 개 어떻게 다 활용하지? 여기 보면 이제 포인트, 포인터 모드 간을 전환하려면 위쪽 버튼을 두 번 클릭하십시오 라고 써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하이라이트에서 확대로 가려면 따닥 포인터 버튼을 두 번 누르면 되고요. 확대해서 디지털 레이저로 가려면 포인터를 따닥 두 번 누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따닥 두 번을 누르면 다시 하이라이트로 가고요. 여기서 따닥 두 번 누르면 확대, 확대해서 따닥 누르면 디지털 레이저 버튼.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이 순서대로 순환하면서 예, 우리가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순서는 좀 외워두시면 좋겠죠. 자, 여러분 하이라이트는 이 하이라이트 배경의 명암 정도와 하이라이트의 크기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확대는 역시 이제 확대 버-, 이 버튼의 컬러 지정 가능하고 요 크기도 지정이 가능합니다. 디지털 레이저 버튼 역시 컬러와 크기가 조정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버튼인 포인터는 여러 개 사용한다 라고 하고 이 여러 개에 대한 값들을 지정을 해 주었고요. 그럼 두 번째, 앞으로 가기 버튼 있죠. 앞으로 가기 버튼은 슬라이드를 다음 슬라이드로 넘길 때 사용을 하는데, 그거 외에도 앞으로 가기 버튼을 길게 누르면 추가 기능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길게 누르면 프레젠테이션이 시작된다. 앞으로 빨리 이동한다. 빈 화면이 된다. 스크롤한다. 볼륨을 컨트롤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어, 빈 화면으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발표나 강의를 할 때 어, 화면보다는 발표자에 집중을 시키고 싶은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쓸 수 있도록 빈 화면으로 설정을 해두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로 가기 버튼이죠. 뒤로 가기 버튼을 길게 누르면 또 기능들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 아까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볼륨 컨트롤 기능으로 설정을 해 두겠습니다. 그래서 뒤로 가기 버튼을 꼭 누르면 화면 안에서 볼륨을 컨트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설정한 기능들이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쇼 상에서 어떻게 구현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지텍 스포트라이트는 요 슬레이트라고 하는 슬레이트 컬러와 그 다음에 이제 골드 컬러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레드 컬러가 추가가 돼서 삼색으로 지금은 이제 구입을 할 수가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레드 컬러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지금 보시는 기능이 로지텍의 signature function인 요 하이라이트 기능입니다. 따닥 누르면 확대 기능으로 가고요. 그리고 따닥 누르면 커서 기능으로 다시 돌아가지요. 자, 로지텍 스포트라이트 프리젠터의 기능은 크게 세 개로 요약이 되는데요. 첫 번째, 확대 강조 기능. 바로 예, 따닥 누르면 요게 바로 확대 강조 기능이지요. 반드시 설정을 통해야만 확대 강조 기능을 쓰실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기능은 커서를 컨트롤하는 기능입니다. 어떤 거냐면 어, 제가 요 초록색 화살표 버튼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커서를 삽입을 해놨어요. 그래서 요 링크 페이지로 이동을 하려고 하면 보통은 피씨로 가가지고 발표자가 다시 작동을 했어야 되는데 여기는 바로 이렇게 화면에서 커서를 컨트롤 할 수 있도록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로지텍 홈페이지로 바로 갈 수가 있고요. 어, 그러면 이걸 이제 닫고 다시 프레젠테이션으로 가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요 창을 닫는 버튼으로 이동을 하시면 돼요. 이동을 하셔서 커서를 이동을 하신 다음에 짠, 닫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기능은 이 진동 알림 타이머지요. 그래서 시간을 설정을 해놓고 타이머가 발표자에게 시간이 몇 분 지났습니다 라고 알려줄 수 있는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요게 바로 이제 확대의 기능이고요. 요거는 일반 포인터처럼 요 레이저로, 네, 레이저 포인터 기능, 그리고 요 세 개의 기능들이 버튼 두 번 클릭으로 구현이 되고 있습니다.
청년 공유아파트 유플러스.
자,
중국 샤오미의 레이쥔 최고 경영
자, 제가 세 번째 버튼, 즉 이 뒤로 가기 버튼의 볼륨 컨트롤 기능을 삽입을 해 두었는데요. 볼륨 컨트롤, 아, 동영상을 재생을 했는데 소리가 너무 크다 또는 소리가 너무 작다 할 때는 이 뒤로 가기 버튼을 꼭 눌러요. 그러면 볼륨 컨트롤 바가 지금 보시, 보이시죠? 화면에 표시됩니다. 그러면 포인터를 위로 싹 올리면 다시 한번 가볼까요? 다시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청년 공유아파트 유플러스.
위로 올리면 볼륨이 높아지고 헤드 부분을 아래로 내리면 볼륨 바가 내려가지요.
중국 샤오미의 레이쥔 최고 경영자는 이천십사 년 한 스타트업 업체에 일억 위안 약 백칠십억 원을 투자하겠다고 중국을 놀라게 했다.
이렇게 발표자가 정해진 위치에서 화면을 컨트롤할 수도 있고 볼륨을 컨트롤할 수도 있는 기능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하겠습니다.
새로운 약을 얻고서 이런 결심을 했다고 한다. 순식간에 샤오미의 통 큰 투자를 이끌어낸 그는
자, 가격 한번 살펴볼 텐데요. 최저가가 십이만 오천구백구십 원이에요. 그나마 슬레이트하고 골드 컬러만 있지 요 레드 컬러는 없네요. 그래서 정가는 십사만 구천 원이고요. 저는 정가 십사만 구천 원일 때 구입을 했습니다. 아마도 레드 컬러는 십사만 구천 원에 구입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아, 최저가 구만 팔천팔백구십 원짜리도 있는데 이건 뭐냐? 요거는 중고품입니다. 그래서 중고도 결코 싸지 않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세 개의 프리젠터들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요 쓰리엠 프리젠터가 삼만 구천 원, 그리고 요 쓰리엠이 오만 사천 원, 그리고 이 로지텍이 오만 원인데, 요약하자면 이 세 개를 구입할 가격을 다 합치면 로지텍 스포트라이트 한 개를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요 세 개를 살 것인가 아니면 한 개를 살 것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요. 아, 이렇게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아마도 인기 때문, 인기에 비해서 사용자 수가 많지 않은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비싼 만큼 그 값을 또 하기도 하지만 또 비싸니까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구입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디자인, 기능, 가격을 살펴봤는데요. 이 세 가지 요소들에 대해서 매우 주관적인 평점을 내보려고 합니다. 두구두구두구. 자, 먼저 디자인은요. 별점 네 개를 주겠습니다. <laughs> 왜냐면, 어, 디자인이 굉장히 미려하고 기능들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아, 자칫하다가 내가 어디에다가 무슨 기능을 넣어뒀더라 라고 하는 이런 좀 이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용자가 사용자의 숙련도에 따라서 편할 수도 있고 오히려 불편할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별, 별점 하나를 뺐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기능은요. 별점 세 개 드릴게요. <laughs> 세 개 드리고, 발표할 때 사실 이렇게 많은 기능이 필요하시지 않을 수 있어요. 어느 분에게는 아, 이게 too much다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저도 이 많은 기능을 다 사용하는 건 아니랍니다. 그런데 좋은 그 한 가지, 어, 좋은 점은 이런 기능들이 있으니까 제가 파워포인트 슬라이드를 만들 때 조금 더 이 기능들에 적합하도록, 이 기능을 사용하도록 슬라이드를 다시 디자인하게 되더라는 점입니다. 자, 다음 가격은요. 가격에 대한 평점은 두구두구두구 별점 하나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프리젠터들보다는 많이 비싸요. 그래서 가격이 아마도 여러분들을 구입을 망설이게 하는 그런 중요 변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구은화의 매우 주관적인 평점 참조하셔서 로지텍 스포트라이트 프리젠터 구매하시고 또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서 제가 매우 주관적인 별점을 줬는데요. 디자인 별 네 개, 그리고 이 성능은 기능 별 세 개, 그리고 가격은 별 한 개를 줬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로지텍 스포트라이트 프리젠터는 발표와 강의를 많이 하시는 숙련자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 아, 그리고 기존에 사용하시던 이런 이제 기본적인 사양의 프리젠터들이 있으시고, 그래서 아, 나는 조금 더 새로운 그리고 다양한 효과들을 연출하고 싶다 하시는 그런 자신감이 있으시다면 하나 더 추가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자, 오늘 이 로지텍 스포트라이트 프리젠터 리뷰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여러분의 성공적인 프레젠테이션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파이팅 하세요.